네, 두 번째 시간은 이제 수식어와 전치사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he swims라는 문장이 있는데 그는 수영을 한다 이런 뜻인데, 여기 이 swims 같은 이제 이 동사들을 일형식 동사라고 하고 이 일형식 동사 뒤에는 수식어가 나옵니다. 우리 바로 전에 목적어 나온다고 했고 보어 나온다고 했고 이런 이야기 했었잖아요. 이제 이 일형식에 해당하는 동사 뒤에는 수식어가 오더라. 이렇게 좀 정리를 하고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수식어는 어떤 거냐면 문장에서 없어도 되는 말입니다. 주로 부사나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수식어로 쓰이는데, 자, 예를 들어보면 그는 수영합니다. In this swimming pool. 이 수영장에서 수영합니다. 전치사 명사죠. 우리 바로 전 시간에 풀이라는 수영장 단독으로 쓰일 수도 있지만 이제 뭐 이렇게 수식어가 붙어가지고 한 덩어리로 쓰일 수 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in이라는 전치사와 this swimming pool이 한 덩어리로 전치사 플러스 명사 이렇게 쓰인 거죠. 그래서 이것들을 수식어라고 하더라. 자, 그 다음에 slowly, 수영을 하는데 천천히 수영한다. 수영을 하는데 아침에 수영을 한다. 수영을 하는데 건강을 위해서 수영한다. 그래서 요 일형식 동사 뒤에 전치사 명사나 아니면 부사가 나오게 되면 이것들을 수식어라고 하더라. 이 수식어는 문장에서 없어도 되는 말입니다. 그는 수영한다 이렇게만 쓰여도 되고, 그는 이 수영장에서 천천히 아침에 건강을 위해서 수영한다. 이렇게 붙여서 써도 된다는 이야기죠. 자, 이렇게 일형식으로 쓰이는 동사들은 주로 어떤 동사들이 있냐면 live, play, die. 이렇게 살고, 놀고, 죽고, 그 다음에 go, come, run. 가고, 오고, 달리고, sit, stand, lie. 앉고, 일어서고, 눕고. 가장 기초적인 그 일차원적인 동사들이 보통 일형식 동사들입니다. 이런 동사들 뒤에는 이제 수식어가 온다는 이야기죠.
자, 일 차적으로 수식어에 대한 개념을 설명을 했고, 이제 전체적으로 정리를 한번 해보면 어, 주어, 동사, 목적어 이제 처음에 배운 거, 그 다음에 주어, 비동사, 감각 동사 뒤에 보어, 그 다음에 주어, 일형식 동사 다음에 수식어. 자, 여기 앞에 모두 수식어 자리고요. 또 여기 뒤에도 모두 수식어 자리입니다. 그 일형식 동사만 바로 뒤에도 수식어가 올 수 있고 또 그 뒤에도 수식어가 올 수 있다는 거죠. 자, 다시 좀 정리를 해보면 동사 앞에 주어, 동사 뒤에 목적어, 여기 앞에는 수식어 자리, 여기 뒤에도 수식어 자리. 여기 이제 부사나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온다는 이야기죠. 자, 수식어 자리 정리가 좀 됐습니까? 그래서 주어 앞에 또는 목적어나 보어나 수식어 뒤에, 여기는 모두 수식어 자리더라. 이 수식어는 문장에서 없어도 되는 말이다. 자, 수식어는 완벽한 문장에다 장소나 방법이나 시간이나 이유 등의 말을 추가하고 싶을 때 그때 쓰는 말입니다. 이게 무엇보다도 문장에서 없어도 되는 말입니다. 자, 그 다음 수식어 자리는 자유롭다. 주어 앞에 와도 되고요. 그 다음에 동사 앞에, 주어 뒤에 뭐 자리가 자유롭게 와도 된다는 이야기죠. 여기 뒤에 여기 와도 되고. 그래서 이 수영장에서 그는 수영한다. 이렇게 그의 건강을 위해서 그는 수영한다. 그는 가끔씩 수영한다. 이렇게. 이렇게 often은 부사가 되겠고 얘는 전치사 플러스 명사, 전치사 플러스 명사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수식어는 한 문장에서 여러 개가 나와도 된다. 그래서 천천히 이 수영장에서 그의 건강을 위해서 수영한다. 이렇게. With his wife, 그의 아내와 함께 그는 열심히 채소를 어, 음, 재배했습니다. 어디에서? 그의 농장에서. 그래서 여기 hard도 with his wife도 on his farm도 전부 다 수식어에 해당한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한 문장에 여러 개가 와도 되고 자리도 자유롭다.
자, 해석을 한번 연습을 한번 해보면 귀여운 아기가 울었습니다. 이렇게 쓰일 수 있고요. 귀여운 아기가 울었습니다. 큰 소리로 울었습니다. 요 loudly가 부사인데 수식어로 쓰인 거죠. 그 다음에 주어 앞에 여기도 큰 소리로 귀여운 아기가 울었습니다. 이렇게 귀여운 아기가 큰 소리로 울었습니다. 그래서 수식어의 자리가 자유롭게 이렇게 바뀔 수 있다는 거죠. 자, 그 다음 나는 했습니다. 숙제를 했습니다. 내 친구와 함께 숙제를 했습니다. 내 친구와 함께 나는 숙제를 했습니다. 자, 전치사인데요. 전치사 명사 앞에 쓰여 명사와 함께 장소, 시간, 방법, 이유 등을 나타내는 말을 전치사라고 합니다. 전치사는 이런 것들이 있고요. 전치사는 항상 명사와 함께 쓰이고 수식어 역할을 하더라. 자, 그 소년이 play catchball. 그 플레이 다음에 뭐 게임이나 이런 게 나오면 한다라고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캐치볼을 한다 이렇게. 원래 플레이는 놀이를 한다 이런 뜻인데요. 캐치볼 놀이를 한다, 캐치볼을 한다. 어디에서? 운동장에서. 전치사 플러스 명사 수식어로 쓰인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운동장에서 그 소년은 캐치볼을 한다. 자, 그 다음 이게 좀 중요한데 명사가 있고 전치사 명사가 나와서 전치사 명사가 앞에 있는 명사를 이렇게 꾸미는 역할을 합니다. 그 집에 있는 그 나무는 이렇게 is tall, 크다 이런 이야기죠. 그래서 수식어가 어, 단독으로 그냥 수식어 역할을 하는 경우도 있고 이렇게 전치사 명사가 이렇게 앞에 있는 명사를 꾸미는 역할을 할 때도 있더라. 자, 해석을 해보면 일 번 그녀는 딸입니다. 내 친구의 딸입니다. 이렇게 앞에 있는 명사를 꾸미는 역할을 했고요. 자, 이 번 토끼, 숲속에 있는 그 토끼는 달릴 수 있습니다. 매우 빠르게. 그래서 여기도 명사 다음에 전치사 명사가 앞에 있는 명사를 꾸미는 역할을 했죠. 자, 삼 번 몇몇 향수는 옵니다. 식물들로부터 옵니다. 그냥 단독으로 수식어 역할.
자, 해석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일 번 여왕벌이 머뭅니다. 집에서. 자, 여기 일형식 동사 뒤에 전치사 명사 수식어 역할을 한다는 이야기죠. 자, 그 다음 이 번 멋진 축제가 끝이 났습니다. 오후 열 시에 끝이 났습니다. 자, 삼 번 그들은 종종 강하고 아름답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often이라는 부사가 수식어로 쓰인 거고요. 어, 수식어는 여러분들 그 잘 몰라도 해석하는데 크게 지장이 있는 건 아닙니다. 뭐 잘 알면 더 좋아서 설명을 하고 알려고 하는 거고, 혹시 좀 잘 뭐라고 할까, 개념이 정리가 좀 안 되더라도 너무 뭐랄까 걱정하거나 뭐 짜증 내거나 이러지 않아도 된다는 거 좀 말을 해주고 싶어서. 자, 사 번 그 영리한 여우가 멀리 갔습니다. 어, 토끼와 함께 멀리 갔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away라는 수식어, with the rabbit이라는 전치사 명사 수식어. 자, 오 번 방문객들은 종종 여행을 합니다. 지하철로 여행을 합니다. 그래서 often이라는 수식어, by the sub, by subway라는 수식어. 자, 육 번 날씨는 변합니다. 매우 자주, 가을에. 그래서 이런 것들은 문장에서 안 나와도 된다는 거죠. 자, 칠 번 그녀는 쉽게 get angry, 화를 냅니다. with me, 나에게. 자, 팔 번으로 넘어가서 그 소년, 큰 나무 뒤에 있는 그 소녀는 looks pretty, 귀여워 보인다 이런 뜻이죠. 자, 구 번입니다. Moon, 달이죠, 달. 달 나무는 중요한 부분입니다. 역사의, 역사의 중요한 부분입니다. 자, 십 번 Watch on the desk, 얼굴에 있는, 아, 얼굴이 아니고 책상에 있는 그 시계는 비싸지 않습니다. 이렇게. 자, 십일 번 헥터는 발견했습니다. 그 공을 이상한 돌 옆에서.
자, 십이 번. 독일에 있는 사람들은 만들 겁니다. 걸어 다니는 로봇을 만들 겁니다. 자, 십삼 번. 나는 했습니다. made, 만들었습니다. 장미 향수를 만들었습니다. 엄마의 어, 생일을 위해서. 전치사, 명사, 수식어. 자, 십사 번. 그 쇼 후에 한 남자가 메모, 사라에게 메모를 주었습니다. 이렇게. 자, 십오 번. 쇼가 있는 밤에 어, 사라는 매우 신이 났습니다. 이렇게. 자, 십육 번. 리포터, 리포터가 글을 씁니다. 사건들에 대해서, 그 나라에 있었던 사건들에 대해서 글을 쓴다. 이렇게. 전치사 명사는 전치사 명사는 수식어다. 이렇게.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